흉요추부 통증 유발점에 의한 허리통증 분당 비수술 척추클리닉. 하부 요추 부위 통증이 있을 때 대부분의 통증의 원인은 흉추부, 요추부, 이행부 근처에 있습니다. 장골능 근처 통증, 특히 허리를 구부리거나 펼 때 심하게 발생하는 통증은 신경의 분포를 고려할 때 그 원인이 제십이 번 흉추신경장애인 경우가 많고, 통상적으로 허리 디스크에 의한 통증은 신경근을 자극해서 좌골신경통을 일으킵니다. 노인들의 경우 골다공증에 의한 압박골절이 많아 요추 퇴행성 변화가 일차적으로 발생하고, 그 결과 제십이 번 흉추, 제일 요추 사이 추간공을 통해 척추강을 나온 제십이 번 흉추신경 후지가 척추 기립근을 뚫고 들어가 이 근육들의 운동신경을 보내고 근육을 관통한 이후 장골능 쪽으로 내려가 감각분지가 분포됩니다. 만일에 척추 기립근 중 최장근이 흉추 요추 접합부의 강직성 통증 유발점을 가지면 이 근육을 관통하던 흉추 제십이 번 신경이 압박받습니다. 그 중에서 감각신경 분지는 후장골능의 통증을 일으키고 운동신경 분지는 이 근육을 더욱 긴장시키는 악순환을 거듭하게 됩니다. 신경의 흥분으로 척추 기립근이 등척성 수축을 하게 되면 요추의 평편화 현상을 일으킵니다. 흉추와 요추 접합부는 구조적으로 천추의 굴곡과 회전이 가장 많은 부위이고, 따라서 일상생활이나 운동 도중에 그 척추 부위가 손상받기 쉽고 근육도 뒤틀리는 손상을 받아 통증 유발점이 잘 생깁니다. 대부분의 통증은 근육 내에 만성적으로 가지고 있던 잠복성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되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것이지 급성으로 생기는 경우 드뭅니다. 이 통증 유발점이 국소 주사를 해주면 대개 증상이 완화됩니다. 감사합니다.